마이너스 육백이십 도는 마이너스 두 바퀴 더하기 백 도 이렇게 되죠? 그래서 백 도의 위치야. 이사분면이네. 이런 식으로 너희가 고쳐봐. 요거 마이너스만 해줄게요. 얘는 마이너스 삼백육십 도 더하기 이십오 도. 얘는 이십오 도 일사분면이네요. 이렇게 고쳐보세요. 자, 육백삼 번은 하고 너희가 답 내봐. 얘는 시초선을 여기서 양의 방향을 잡았는데 시초선에서 음의 방향으로 이백삼십 도만큼 회전한 후에 마이너스 이백삼십 도만큼 간 다음에 다시 여기서 양의 방향으로 백십 도만큼 갔대. 이런 상황이야. 그러니까 얘는 음의 방향은 마이너스 이백삼십 도, 양의 방향은 플러스 백십 도, 합치면 마이너스 백이십 도가 되죠. 자, 마이너스 백이십 도는 너희가 그려봤을 때 어디 있겠어요? 이쪽에 있겠지만 이거 일반각 한번 연습해보자. 일반각 연습하면 마이너스 삼백육십 도 더하기 이백사십 도죠. 그러니까 아, 얘는 이백사십 도니까 삼, 사분면에 있겠구나. 그리고 일반각으로 나타낸다면 이백사십 도 더하기 삼백육십 도 n 이렇게 해주셔야겠죠.